누나 개그우먼 아니었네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일본인이 아 すごい 막 이런 거는 곱창을 먹으러 갔는데 소주를 안 마실 수가 없잖아요. 목소리다 <laughs> 막 이런 거 하고.
유튜브에서 유키카 씨 엄청 많이 보이시더라고요.
유튜브를 원래 좋아했었고 저의 성격이랑 잘 맞는 것 같아요. 유튜브 쪽.
만나뵈니까 누구를 만났을 때 어떤 환경에서도 좀 잘하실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그게 약간 개성이 없는 게 아닐까라는 걱정을 하기도 해요.
어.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저는 저를 밝다고 생각을 안 하거든요.
아,
얼굴은 되게 밝아 보이는데 목소리 톤도 낮고 성격 자체가 그렇게 막 와 이런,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일본인이 아 すごい 막 이런 거였는데 저는 그런 게 없거든요. 일본어로도 진짜 나는 뭐지? 라는 생각도 하기도 하고.
그런 말 하지 말라고.
<laughs> 그래, 알겠어. 역시 강아지들은 알지 내가 얼마나 좋은 사람인지.
그러니까요.
한국에 4년 전에 왔는데 그때부터 딱히 뭔가 힘든 일도 없었고 잘 적응해가지고 아주 재밌게 지내고 있어요. 음식이 잘 맞아가지고 저는 아재 입맛이라고 생각해본 적은 없었는데 아재 입맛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없었어요?
밥을 먹고 싶어요, 국밥? <laughs> 쌀을 먹고 싶어요, 국밥?
와.
<laughs> 곱창 진짜 좋아해요.
곱창은 또 일본에서도 많이 먹죠?
육회. 아, 있긴 있는데 한국에 겉은 바삭바삭하고 이런 게 없어요.
그게 안 나요.
소주에 잘 맞는 것들을 좋아해요. 한국에 와서 소주를 배웠는데 너무 재밌고 너무 맛있고 음식이랑 잘 맞고 곱창을 먹으러 갔는데 소주를 안 마실 수가 없잖아요.
어, 맞아.
그런 느낌?
어렸을 때 어떻게 해가지고 처음 이제 연예계에 발을 들였고
네. 잡지 모델로 데뷔를 했는데 6,000명 정도 오디션을 봤었고 그래서 6명만.
6천 명이요?
1000배를.
예, 그때는 그랬어요. 지금은 더 많이 보는데 CF나 드라마 쪽에서 활동을 하다가 성우는 제가 애니메이션이나 게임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냥 해보고 싶다. 좀 호기심이 많아요. 다 해보고 싶었어요.
그럼
목소리다 <laughs> 막 이런 거 하고 <laughs> 학교 다니다가 조퇴? 그거를 하고 맨날 일하고 그래서 학교에 많이 안 다녔어요.
한국 활동을 하시게 된.
대학교 1학년 때까지 성우 활동을 하다가 이제 한번 쉬게 되었어요. 아예 활동을. 이제 내 인생 뭐 할까? 라고 생각을 했을 때 그때부터 좀 해외에 관심이 많았어요. 해외에 나가서 일본어 선생님을 할까?
오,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것도 공부하고 그랬었는데 그래도 뭔가 연예인 직업에 조금 미련도 있기도 하고 그때쯤에 한국에서 한국 드라마도 찍고 가수 활동도 같이 한다라는 프로젝트를 찾았어요.
음,
정보를, 오디션 정보를.
음, 음,
그때 당시에는 일본인이 별로 없었어요. 한국에서 활동하는 일본 사람들이. 한국에서 활동하고 하면은 되게 유명해질 수도 있고 뭔가 멋있다. <laughs> 저도 한국에 관심이 많았고 한국 아이돌 좋아했고 춤이나 노래를 공부를 해본 적은 없으니까 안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해보자 그래서 했는데 딱 된 거예요.
음. 음.
그때 바로 한국에서 살게 됐어요.
그런 결정들이 쉽지가 않았을 것 같은데.
근데 제가 호기심이 심하다고 해야 되나? 그냥 어렵게 생각을 안 해요. 그냥 하고 싶으니까 그냥 해보는 거지.
여기서 집안에 반대가 있을 수도 있고.
저희 부모님은 제가 하고 싶은 것은 반대를 안 하세요. 그리고 반대를 해봤자 제가 말을 안 듣는다는 거를 이미 아세요.
저는 믹스나인에서 봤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유키카 씨를.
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때 이야기도 좀 궁금해요.
한국에 와서 오디션 보러 가자. 저희 입장에서는 지금 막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의욕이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뭔가 좀 많이 서운했죠.
음, 서운할 수도 있죠.
그리고 처음으로 뭔가 가족 같고 친구 같고 그런 존재가 생겨가지고 연예인으로서 잘 되고 싶다 보다는 이 친구들이랑 잘 되고 싶고 계속 같이 있고 싶다라는 마음이 세가지고 뭔가 믹스나인을 나가면 이 팀이 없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죠. 근데 이 팀을 위해 그냥 열심히 일단 나가보자. 믹스나인에서 제가 얻은 경험 중에 하나가 모든 사람들이 모든 장르를 잘하진 않거든요. 그 사람한테 잘하는, 어울리는 매력을 발산할 수 있는 장르를 하면 더 좋은 거고, 물론 다 잘하는 친구도 있지만 저한테 잘하는 거를 찾아주시겠다라는 말을 해주셨고, 저도 뭔가 도전해보고 싶었고.
서울 여자 되게 좋아하는데.
감사합니다.
남모를 걱정이라든지 고민이라든지.
작년에 이제 연예인 관둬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데뷔를 하고 활동을 진짜 거의 없었어요. 몇 개월 동안. 그래서 이제 나이도 한국에 28살이고 잘 되지는 않았지만 하고 싶은 것은 그래도 했다. 드라마도 찍었고 솔로 데뷔도 하고 가수도 했고. 근데 다 잘 안 됐던 거지. 하는 일은 많은데 안 됐던 거지. 근데 그러면은 제 매력이 없는 것 같아. 진짜 저는 되게 솔직하고 직설적이고 그런 사람인데 팬들이랑도 뭔가 나는 귀여워야 되니까 이렇게 되면은 아 그냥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 정도밖에 말을 못하는 거예요. 어디를 가도. 그래서 더 재미가 없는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잘 안 됐던 것 같다라는 생각도 하기도 했었고, 근데 작년에 한 1년 정도 그 고민을 하고 아 이제 그냥 언제 관둬도 그냥 나는 괜찮아 생각을 했었을 때 라우드지라고 유튜브 얘기가 들어왔어요. 거기서 같이 해보자 라고 해주셔서 하게 됐는데, 그때는 아 그냥 욕을 먹든 내가 어떻게 보이든 안 예뻐 보이든 성격이 나빠 보이든 이제 상관이 없다. 나는 이제 언제 관둬도 되는 사람이다 라는 마음이 생겨서 그냥 막 했어요.
<laughs>
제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평소에 네, 꾸밈없이.
나의 원래 성격대로. 원래.
그랬더니 조금 반응이 온 거죠. 예전처럼 뭔가 예뻐 보이려고 귀여워 보이려고 순해 보이려고 했었으면은 오늘 이 자리에도 제가 안 왔을 것 같고 <laughs> 네, 그랬을 것 같아요.
해보고 싶은 일들이 있어요?
일단 저는 가수니까
왜 웃어요?
<laughs> 많은 분들, 저 항상 인스타 DM에다가 막 누나 개그우먼 아니었네요 이런 거 많이 오거든요.
맞아요. <laughs> 아, 그 정도야?
그냥 웃긴 일본 유학생인 줄 알았어요 이런 게 많거든요. 근데 일단 가수니까 가수로서 대표곡이 생겼으면 좋겠고, 이름은 몰라도 이 노래를 안다, 그냥 그런 노래가 생겼으면 좋겠고, 저도 노력을 해서 실력도 더 키우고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예능을 하다 보니까 처음엔 좀 겁이 났지만 이제는 욕심이 좀 나기 시작돼가지고 더 많은 프로그램을 나가보고 싶죠.
어.
기억나는 팬이나
오늘도 이 생각을 하면서 왔는데 제 팬분들이 뭔가 제 보호자 같아요. 엄청 착해요. 이 말이 되게 기억에 남는다 이런 것보다는 뭔가 저를 가족으로 생각하고 진심으로 얘기를 해주시는 게 너무 좋아요. 유키카라는 사람은 몰랐는데 유키카 음악을 듣고 마음이 편안해졌고 그때 이후로 팬이 됐다 이런 말을 들었을 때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누군가를 이렇게 힐링 시킬 수 있다는 게. 앞으로도 외국인이지만 진짜 가까운 존재가 되고 싶고 아직 못 보여드린 저의 다양한 얼굴들을 많은 프로그램에 노출을 하면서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